안녕하세요. 저는 소설 쓰는, 그리고 이번에 레몬이라는 책을 내게 된 소설가 권여선입니다. 제가 22살 때 친구가 죽은 일인데요. 그 친구는 저랑 같은 과였고 또 같은 서클, 그러니까 그때로는 이제 운동권 서클을 언더라고 불렀는데 같은 언더였고 학교에서 만나서 계속 같이 밥 먹고 공부하고 술 마시고 노래도 부르고 그렇게 지냈던 친구인데, 그 친구가 이제 다시 이제 운동을 하겠다 그렇게 이제 결심을 하고 다시 운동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그때 상황이 좀 굉장히 안 좋은 때였고, 그래서 결국 좌절하고 이제 자살을 했는데요. 그 유서가 좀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니까 이 시대의 아픔을 함께 하지 못해서 부끄럽게 죽는다. 제가 그때 같이 옆에 있으면서도 그걸 이제 어떤 식으로 도움을 주지 못했다라는 자책감에 굉장히 많이 시달렸고, 처음에는 그런 것 때문에 좀 저한테는 아주 오래 그 비극적인 사건으로 남아있는데, 돌이킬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게 비극 같아요. 그러니까 돌이킬 수 있다면은 돌이키면 되니까 비극이지 않을 수 있겠죠. 근데 돌이킬 수 없어도 이해가 되면, 최소한 납득이 되면 그래도 비극이 이렇게 정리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왜라는 질문 앞에서 아무 대답도 받지 못하면 그 비극은 결코 끝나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월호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왜 그랬고 어떤 그 사람들이 그걸 또 은폐했고 누가 책임을 져야 하는가라는 게 명명백백하게 밝혀지면 사실은 그러면 아무리 슬퍼도 살아남은 사람은 이렇게 그 삶 쪽으로 이렇게 돌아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해결되질 않으니까 죽을 것 같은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묻게 되고, 그래서 비극에 있어서 저한테 많은 기준은 이해할 수 있는가, 내가 납득하고 그리고 내 삶으로 그것을 이렇게 들여올 수 있는가, 이제 그럴 수 없다라고 하면은 끝나지 않는 비극 같아요. 받아들이는 방식 중에서 정말 깊은 상실이나 죽음으로 인한 이별을 하신 분들께 꼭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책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많이 자책을 했는데, 이 자책이라는 게 보면 이미 닥쳐온 비극도 엄청난데 거기에 자기 스스로 만든 가공의 비극을 더하는 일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때 그랬다면, 내가 이때 이렇게 했다면, 나 때문에, 이런 이제 마음이 이제 더 지옥을 만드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 나 때문에라든가 나로 인해서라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오만이에요. 그게 어떤 죄책감이라는 것, 그래서 그 보드라운 양심인 것이 아니라 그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자기가 다 짊어지겠다라는 오만이고요. 그래서 삶의 어떤 불가항력적인 비정함을 겸허하게 일단 받아들이고, 그 이후에 자기가 할 수 있는 것, 슬프면 슬픈 대로, 또는 이제 극복할 수 있으면 극복할 수 있는 대로 그래서 이게 나 때문이다라는 자책감만은 버리셨으면 하는 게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는 자책감도 심했고 또 그러기 때문에 살 가치가 없는 사람같이 제가 느껴지는 그런 과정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것은 이렇게 막 의지로 어떻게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중요했던 건 이제 사람들과 그래도 나누려고 하면 나누어진다는 것. 그러니까 혼자서, 그러니까 오랫동안 저도 이제 좀 고립된 상태에서 아무도 이해할 수 없을 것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움켜쥐고 있었는데, 다른 사람들과 울든 뭐 분노하든 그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그러고 나면 조금 이제 나아지는 거. 그러니까 사람은 역시 같이 사는 관계니까 외부에서 오는 구원은 없고요. 그나마 하나의 희망이 있다면 이렇게 삶이 계속 이어진다는 거, 그러니까 살아있다는 것. 그리고 살아있는 한은 언젠가는 웃기도 하고 기쁨에 젖기도 하고 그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살게 된다는 것. 그리고 언젠가는 또 그렇게 된다는 것. 뭐 햇빛, 꽃 이런 등등의 이 감각을 사람이 살아있는 한 다 죽일 수는 없거든요. 그런 것들이 자기 안에 들어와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감각들을 받아들임으로써 치유될 수 있다는 것. 그러니까 삶 자체가 사실은 유일한 희망의 가능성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소설에 다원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요. 그 언니의 죽음을 겪는 그런 아주 슬픈 이제 동생의 역할이고, 언니의 죽음에 대해서 복수를 하기 위해서 이제 막 그 동분서주하는 인물인데요. 저는 이제 이 다원이라는 인물을 그릴 때 이 다원이라는 인물이 굉장히 똑똑한 그 여학생이었는데 그러면서도 약간 덜렁대고 빈 구석도 있고 또 굉장히 발랄한 인물이었는데 언니의 죽음 이후로 음울하게 변해가고 복수심이나 원한에 이렇게 가득 차 있는 약간 사나운 면을 갖고 있지만, 또 다른 경우에는 깊은 동정심과 연민을 갖고 있는 그런 인물이에요. 그런 불행한 사건을 겪고 어떻게 행동에 나서게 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도 감정이입을 하면서 쓰게 됐고요. 이 레몬이라는 소설에서도 이제 그 뒷부분에 가서 끝날 때 그 다원이라는 인물이 자기가 이제 사랑했지만 잃어버린 사람들의 그 살았을 때 어떤 그 희열의 순간을 계속 복귀하거든요. 근데 그게 그러니까 막 더 죽을 것 같고 안타까운 게 아니라 그 사람들도 어느 순간 찬란히 행복하게 살아있었다라는 거를 생각하면서 자기 삶을 같이 가는 거예요. 상실의 순간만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생명이 가졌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 생명이 존재함으로 인해서 기뻤던 순간들, 그런 것들을 자기가 이렇게 반추해서 감각함으로써 오히려 그 기억을 하는 방식이 어두워지지 않고 자기 삶에도 그늘을 드리우지 않고 이렇게 나아가는 방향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끝도 약간 그렇게 되었어요. 슬픔을 겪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자책하지 않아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자책 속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처벌하려는 의지거든요. 맛있는 걸 먹어도 내가 이런 걸 먹어도 되나? 뭔가를 보고 기뻐져도 또는 어디 여행을 가거나 그래서 어떤 즐거움을 느껴도 내가 이래도 되나라는 식으로 자기를 계속 처벌하려는 의지, 그리고 계속 어둠 속에 자기를 가둬두려는 그 의지가 있기 때문에 벗어나기가 힘든데요. 저는 딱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미 제가 조금은 치유가 됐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이야기일지도 모르지만 살아있는 한, 생명인 한 모든 것을 즐겁게 받아들일 권리가 있다는 것. 어떤 비극을 겪었어도 자기 자신에게서 그 권리를 스스로도 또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는 것. 그거를 알면 그러니까 정말 저는 그래서 감각적인 기쁨을 누리는 것에 대해서 미안해하지 않고 죄책감을 갖지 않으면서 좀 회복이 된 것 같아요. 맛있는 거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 그럴 때 같이 먹는다고 생각을 하기도 해요. 그런 식으로 어떤 것들을 분리시키고 자기를 이렇게 어떤 격리시켜서 어둠 속으로 놓지 말고 계속 그 슬픔하고 같이 누리면서 같이 가는 방식, 그게 아마 사는 방식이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또 살 수 있는 그런 권리이기도 하다라는 생각을 해요.